안녕하세요. 투기가 아닌 투자를 위한 코인 채널 겟잇코인입니다. 최근에 가상화폐 시장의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 디파이에 더욱 많은 관심이 몰리고 있는데요. 디파이를 제대로 하기 위해선 꼭 지갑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가상화폐 지갑이란 무엇인지, 어떠한 종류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세팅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제 블록체인 관련 영상 미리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지갑이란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화폐 지갑이라는 것은 사실상 저희가 잘 아는 은행 계좌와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가상화폐 지갑에는 퍼블릭 키와 프라이빗 키가 있습니다. 여기서 퍼블릭 키는 은행 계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두 개가 비슷한 이유는 바로 누군가가 저에게 송금할 때 은행 계좌만 알면 송금을 할 수 있듯이 퍼블릭 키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입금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 여기서 굉장히 다른 점은 가상화폐라는 것은 블록체인 위에 존재하기 때문에 어떠한 계좌가 정확히 얼만큼의 가상화폐를 갖고 있는지 블록체인 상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은행 계좌와는 다르게 누가 이 퍼블릭 키의 주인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계좌에서 출금을 하려고 한다면 저희는 계좌번호뿐만 아니라 계좌 비밀번호도 입력해야만 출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계좌 비밀번호가 프라이빗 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제 가상화폐 지갑에 약 두 개의 폴리곤 코인을 입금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두 개의 폴리곤 코인이 제 지갑 안에 들어왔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엄밀히 말하면 사실이 아닙니다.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가상화폐는 해당 코인이 존재하는 네트워크상에 존재합니다. 따라서 제 지갑으로 코인을 보냈다고 해서 그 코인이 제 지갑으로 들어온 것이 아니라 해당 네트워크에 존재하는 제 퍼블릭 주소에 보내진 것 뿐입니다. 단 이 퍼블릭 주소 안에 있는 코인을 출금하기 위해서 필요한 프라이빗 키가 이 지갑 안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지갑을 통해서 저 두 개의 폴리곤 코인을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마치 저 코인이 실제로 지갑 안에 들어왔다라는 착각을 일으키지만 코인은 네트워크 상에만 존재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갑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크게 세 종류의 지갑이 있는데요. 이걸 안정성과 편리성의 관점으로 나눠서 비교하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종이 지갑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프린트를 한다던가 직접 퍼블릭 키와 프라이빗 키를 종이에 적어서 보관하는 방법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원시적인 방법이지만 이 방식은 인터넷과 아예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해킹을 당할 염려가 없어서 가상화폐를 지갑에 보관하는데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꼽힙니다.
물론 이 써놓은 종이를 잃어버릴 위험이 있고 또 거래를 할 때마다 private key를 일일이 직접 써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번거롭지만 가장 안전한 방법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하드웨어 지갑인데요. 마치 유에스비 같이 컴퓨터에 꽂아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 하드웨어 지갑은 private key를 이 기계 안에 저장해 놓고 거래를 할 때마다 이 기계를 컴퓨터에 꽂아서 승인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이는 종이 지갑에 비해 훨씬 편리하고 또 인터넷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하지만 지갑이 support하는 코인의 종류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새롭게 발행된 코인에 많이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메타마스크나 코인베이스 지갑같이 온라인상에 존재하는 지갑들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사용하기 편리하고 속도도 빠르나 항상 해킹의 위험이 존재한다는 큰 위험성이 따릅니다. 제 주변에도 스팸 메일을 통해서 잘못된 링크에 들어갔다가 모든 코인을 해킹당한 경우도 있는데요. 그만큼 해킹의 위험이 실제로 존재하니 꼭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제가 방금 인터넷 지갑들은 해킹의 위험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한편으론 현재 상당히 많은 유저들이 메타마스크를 사용하고 있고 또 디파이를 하기 위해선 메타마스크 지갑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엔 어떻게 메타마스크를 세팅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메타마스크를 설치하기 위해선 먼저 구글로 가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어폭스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색창에 메타마스크라고 치시면 되고요. 메타마스크를 치면 가장 상단 위에 나오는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Download Now가 나오는데요. 이것 또한 그냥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간편하게 여기 Install MetaMask for Firefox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창이 뜨게 되는데요. Add to Firefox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Add를 그냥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여우 모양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제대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창이 뜨면 가장 아래에 Get Started를 누르시면 되고요. 이번에 새롭게 메타마스크 지갑을 만드는 것이다 보니까 오른쪽에 있는 Create Wallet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이런 창, 창이 뜨는데요. 그냥 No Thanks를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서 원하시는 비밀번호를 하나 그냥 만들어서, 만들어서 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는 평소에 쓰시는 비밀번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화면에서는 제가 다 나중에 설명해 드릴 테니까 굳이 보실 필요가 없으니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 화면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 바로 이렇게 가려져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열두 개의 영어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 나오는 열두 개의 키는 private key랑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꼭 종이에다가 직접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데모로 그냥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를 복사해서 여기에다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다 종이에다 적으셨으면 Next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에 아까 나온 열두 개의 단어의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묻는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열두 개의 키워드를 제대로 입력하셨으면 Confirm을 누르시면 세팅이 전부 끝나게 됩니다. 지금 이걸로 메타마스크의 세팅이 전부 끝난 건데요. 화면에서 보시면 이 버튼을 클릭하시고 이걸 하시면 여기에 나오는 숫자가 이게 바로 여러분의 지갑의 public key입니다. 여러분의 private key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이 버튼을 클릭하시고 Account Details에 들어가셔서 Export Private Key 이걸 클릭하시면 여기에 아까 사용하신 비밀번호를 넣으면 이렇게 private key가 나오게 됩니다. 이 여기서 나오는 private key랑 아까 적어놓은 열두 개의 단어랑 어떤 관계가 있냐면요. 제가 저번에 비트코인 영상 설명드리면서 hash 함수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열두 개의 단어로 hash function을 돌리면 이 private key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사실상 열두 개의 영어 단어가 이 private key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에 꼭 그 열두 개의 키는 조심하셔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리면 사실 메타마스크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팬텀이라든지 아발란체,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같은 모든 체인과 연동이 됩니다. 하지만 현재 보시면 여기에는 이더리움 네트워크밖에 연결이 안 돼 있는데요. 새로운 네트워크를 추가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원하시는, 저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가장 위에 바이낸스 Connecting to MetaMask라고 하는 게 나와 있는데요. 쭉 내려다 보시면 여기에 바로 이런 정보가 있습니다. 이 정보를 그대로 메타마스크에서 Add Network를 클릭하시고 이 Add Network에 그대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입력하시고 아래에 Save를 클릭하시면 오른쪽 상단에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바이낸스 스마트체인까지 연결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메타마스크를 사용을 하시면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다양한 체인과 한 가지의 address를 공통적으로 사용을 해서 연결하실 수 있으니 메타, 메타마스크를 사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보여드리자면 지금 현재 보시면 이더리움 mainnet 아래에 이더리움만 나와 있는데요. 아마 디파이나 이런 걸 하시다 보면은 더 많은 코인을 추가하셔야 할 겁니다. 어떻게 어, 새로운 코인을 추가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USDT, 이더리움, contract address를 치시면 여기에 테더 USDT stable coin 이더스캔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contract 주소가 최상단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복사하셔서 아래에 있는 Import Tokens 들어가시고 Custom Tokens에 이 contract address에 넣으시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이더리움 mainnet 안에 이렇게 유에스디티도 추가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방법으로 다양한 네트워크와 다양한 코인을 추가하셔서 이 메타마스크를 사용해서 디파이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지갑이란 무엇인지, 지갑의 종류, 그리고 세팅하는 법에 다뤄봤는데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팅된 메타마스크 지갑을 통해서 어떻게 디파이를 할 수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그렇듯 이번 영상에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나 질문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